안녕하세요. 2월 11일 아침 기도에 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부흥이라는 조금은 예전 노래이기도 한데요. 같이 오늘 본문과 좀 같이 묵상할 수 있는 가사라서 선정해 보았습니다. 우리 같이 부흥이라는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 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신 성령의 불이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아멘. 2월 11일 와플터치 본문은 이사야 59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2월 11일 와플터치 본문은 이사야 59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능력이 부족하여 너희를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며 귀가 둔하여 너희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 너희 죄가 너희를 하나님과 분리시켜 놓았기 때문에 그가 너희를 외면하고 너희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지 않는 것이다. 너희 손은 피로 물들었고 너희 손가락은 죄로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고 너희 혀는 악한 것을 내뱉고 있다. 또 공정하고 정당한 방법으로 소송하는 자가 없으며 거짓말하고 악한 음모를 꾸며 상대방을 해치고 있다. 너희가 꾸미는 악한 음모는 독사의 알처럼 치명적이다. 그 알을 밟아보아라. 거기서 독사가 나올 것이다. 거미줄로 옷을 짤 수 없듯이 너희 악한 행위와 계획은 아무 쓸모가 없을 것이다. 너희가 항상 악한 것을 계획하여 그것을 신속히 행하며 죄 없는 사람을 살해하는데 주저하지 않으니 너희가 가는 곳마다 황폐와 파멸이 뒤따를 것이다. 너희는 참된 평안이 무엇인지 모르며 정의와 진리가 무엇을 뜻하는지도 알지 못하고 계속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 그러므로 너희를 따르는 자들은 결코 평안을 누리지 못할 것이다. 백성들이 말한다. 이제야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괴롭히는 자에게서 구원하시지 않는 이유를 알 것 같다. 우리가 빛을 기대하지만 어두운 뿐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소경처럼 더듬고 더듬고 다니며 대낮에도 캄캄한 밤처럼 넘어지니 건장한 사람 가운데 있으면서도 우리가 죽은 자 같이 되었다. 우리가 곰처럼 부르짖고 비둘기처럼 슬피 울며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 주시기를 바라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다. 아멘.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리고 또 읽으면서 속이 상하는 내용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이사야는 당시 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을 지적하며 너희들의 죄악을 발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그들이 겪는 고초, 그리고 아픔, 어려움, 슬픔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잘못으로 인해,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없음으로 인해, 아니면 하나님의 귀가 안 들려서 그런 이유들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아픔을 겪는 이유를 오늘 본문 2절에 이어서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의 죄가 너희를 하나님과 분리시켜 놓았기 때문에 그가 너희를 외면하고 너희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너희의 죄가 너희 하나님과 분리시켜 놓았다. 그로 인해 외면하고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2절에 나온 그들의 죄, 유대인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뭘까요? 이어서 3절에 첫 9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죄가 너희 손은 피로 물들었다 라고 말합니다. 당시 므낫셋이 우상 숭배 정책에 따라 자녀들을 신에게 제물로 바치는 행위가 당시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가리키는 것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나님의 선지자를 핍박하고 또 죽이는 그러한 제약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이사야 선지자도 므낫셋의 종교 정책을 비판하다가 순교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또 이어서 피로 물들어서 너희 손가락이 더럽고 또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고 너희 혀는 악한 것을 내뱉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4절에 이어서 이러한 사악한 행실은 특별히 재판장에서 서슴없이 일어났습니다. 유대인 관리나 재판관들은 자신들의 욕심을 위해 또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편파적으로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판결을 내리기 위해서 위증을 하고 거짓 증인을 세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무고한 희생자가 나타나고 또 억울하게 피해를 보는 그러한 자들이 속출하였습니다. 재판관들은 입과 혀로 판결하지만 그들이 내린 잘못된 그릇된 판결로 인해 무고한 자들의 가업과 재산 그리고 심지어 그들의 생명까지도 위협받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기자는 야고보서 3장 5절 6절에 혀를 가리켜, 말과 혀를 가리켜 이렇게 말하기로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야고보서 3장 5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혀는 곧 불이고 불의의 세계라 라고 말합니다. 그 정도로 혀가 가진 파워가 엄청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제가 짧지만 지난 삶을 되돌아보면 저에게 삶을 살면서 누구나 성도님들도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많이 맞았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 고등학교 때는 제가 남고를 나왔는데요. 7시 반인가가 등교 시간인데 7시 31분만 되면 이렇게 정문에서 무서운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엎드려 뻗쳐해서 1분당 한 대씩 그렇게 정말 많이 맞았습니다. 그 외에도 수업 중에도 맞고 뭐하다 맞고 또 가정에서는 부모님께 맞고 그렇게 육체적으로 맞은 기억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되돌아보면은, 제 삶을 되돌아보면 그러한 저에게 육체적인 아픔을 줬던 그런 매, 그런 사랑의 매는 사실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그런 매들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 그리고 또 상처로 남아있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학교를 다닐 때든 아니면 제가 삶을 살아가면서 말로써, 혀로서 예를 들면 저에게 인신공격을 한다거나 저의 아픔을 말과 혀로 그렇게 이야기한다거나 또 잘못된 그러한 저를 판단하는 그러한 지적하는 말을 할 때 그 말들, 그러한 말들은 제게 참 깊게 상처로 남아있고 어쩌면 지금도 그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과 혀로 인해서. 그만큼 말과 혀는 그 가진 힘이 엄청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그리고 그들은 결과적으로 7, 8절에 보시면 항상 악한 것을 계획하며 그것을 신속히 행한다. 그리고 사람을 살해하는 일에 살해하는데 주저하지 않는다. 그리고 잘못된 길로 계속 간다 라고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죄의 결과를 오늘 본문은 어떻게 얘기하죠? 그들이 그렇게 죄를 행함으로 인해서 얻게 되는 그 결과는 너희가 가는 곳마다 황폐하고 파멸이 뒤따를 것이다. 그리고 참된 평안이 무엇인지 모르며 결코 결코 평안을 누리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빛을 기대하지만 그들은 어두움뿐일 것이며 곰처럼 부르짖고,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보시면 곰처럼 부르짖고 비둘기처럼 슬피 울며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시기를 바라지만 어떻게 된다고요? 마지막 절에 보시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본문은 끝을 맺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궁극적으로 제 삶에 또 성도님들과 저의 삶 가운데 모든 삶의 구석구석 영역마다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고 또 결과를 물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쩌면 세상적으로 볼 때 불의한 방법을 사용해서 또 불법을 행하면서 인간적인 시각으로 볼 때, 세상적인 시각으로 볼 때 그 사람이 잘 나가는 것 같고 또 명예적으로, 지위적으로, 또 뭐 물질적으로 성공한 것 같고 잘 나가는 것 같고, 그리고 변할 것 같지 않고 또 자신의 왕국을 그것으로 인해서 굳건히 세우고 그 왕국이 무너지지 않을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 그 끝은 패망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삶을 살아가다 보면 유혹을 받을 때도 있고 그것으로 인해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하나님께서 <laughs> 이해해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이 정도면 눈 감아 주실 거야. 그리고 모른 척 하실 거야. 라며 자신의 합리화로 또 넘어갈 때도 솔직히 있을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요. 지난주인가요? 지난주에 제가 한번 고백했는데 제가 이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아침 기도에 참석하는 성도님들 중에서 제가 제일 생각이 악할 것이다 라는 그런 솔직한 고백을 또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넘어질 때마다, 우리가 유혹을 받을 때마다 우리의 고백이 주님, 내 힘으로 이겨낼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 승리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주님과 나와 동행함으로 인해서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지혜와 용기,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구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도 얘기했지만 저도 되돌아보면 지금도 그렇고요. 참 생각이 약합니다. 근데 어쩌면 이 자리에 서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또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가 죄 가운데서 나오기를, 또 죄 가운데에서 이겨내길, 또 승리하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힘을 주고 내가 너와 동행하겠다라고 오늘 이 아침에 말씀하십니다. 나와 동행하겠다고, 나에게 힘 주시겠다고 그 말씀하시는 그분의 음성에 반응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삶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말과 혀로 죄를 지을 때도 있고, 또 남을 미워하고 또 정죄하고 또 불의한 방법으로 또 불법적으로 행하고자 하는 마음들, 그러한 잘못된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것들을 인해서 어쩌면 세상적으로 볼 때 그러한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들을 동경할 때도 솔직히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바라기는 그러한 잘못된 생각들, 유혹들이 올 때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또 주님이 나와 함께함으로 인하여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세요. 그렇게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